여러분, 건설노조가 업체로부터 갈취한 돈의 규모가 1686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믿겨지십니까? 이거에 대해서 제가 좀 자랑을 하자면, 이거 최초 취재자가 저였던 거 기억나시나요? 제가 타워크레인이 상납을 하지 않으면 특정 업체한테 짐을 내려놓지 않아서 그 업체가 일을 할 수 없다. 그래서 그 타워크레인에 상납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저도 제보를 받은 거였죠. 그들은 그 돈을요, 여러분, 상근자 월급, 월례비 이런 명목으로 뜯었습니다. 타워크레인 월례비가 이제야 세상 밖으로 나오네요. 저 억울해요, 여러분. 이런 얘기할 때 저보고 음모론자라고 했잖아요. 유재일이가 우파들 데리고 헛소리한다. 민주노총 악마화한다. <laughs> 여러분들이 제 증인이십니다. 사실 지금 와서 이걸 밝힐 순 없지만 제 제보자는 노조의 딥스로트였습니다. 누군지를 밝힐 수 없는 건데 이거를 알 수밖에 없는 노조의 고위직이었어요. 이러다가 나라 망하겠다 싶어서 저한테 제보를 해주신 거였습니다. 지금 업체들이요, 최소 600, 최대 50억까지 피해를 봤어요. 제가 이걸 맨 처음에 감지했었던 건 남양주 다산 신도시에서 벌어졌던 일 때문이었습니다. 다산 신도시는 말이에요, 여러분. LH가 아니라 GH가 택지 개발을 했습니다. 아파트 건설 끝나갈 즈음에요. 한국노총하고 민주노총하고 패싸움을 벌였는데 현장에 출동한 정보과장한테 노조일에 경찰은 빠져. 그렇게 패싸움하는 노조원들이 얘기를 한 거예요. 정보과장이 어이가 없어가지고 상부에 보고했더니 상부에서 진짜 빠지라고 한 거예요. 정보과장이 이게 뭔 일이냐고 그 지역 정치인의 후원회장한테 물어봤고, 이게 뭔 일이냐고 그 후원회장이 저한테 물어봤죠. 그래서 저는요, 일단 그 앞에서는 그런가 보다 하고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택지 개발 현장에 이권을 두고 한국노총이 먹을 거냐 민주노총이 먹을 거냐를 패싸움으로 결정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노조원을 모집하는데 유단자 환영, 그런 공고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미쳐 돌아간다, 이걸 느꼈죠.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 그냥 대놓고 얘기를 했어요. 이런 일이 있는데 건설 노조와 관련돼서 제보해 주실 분들 제보해달라. 그랬더니 제보가 쏟아졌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되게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laughs> 알게 됐죠. 민주노총이 이상한 원칙을 세워놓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 이상한 원칙이 뭐였냐면, 한 노동 현장에 두 개의 노조는 없다. 응? 그러니까요, 한 현장에 모든 서비스를, 모든 용역을 자기들이 독점하겠다는 거죠. 한국노총 비계 노동자들이 민주노총 노동자들한테 밀려나면서 폭력 사태가 벌어지는 일도 있었고요. 이런 일이 비일비재한 거예요. 주로 당하는 건 한국노총이었죠. 그런데 모든 현장을 다 민주노총이 먹는 건 아니었어요. 대한민국 건설 사이트가 많으니까 어떤 곳은 한국노총, 어떤 곳은 민주노총이 독점을 하는 구조였고, 이 공공공사 있잖아요. 이건 워낙에 꿀이니까 민주노총이 총 역량을 집중해서 민주노총이 따가는 경우가 많았죠. 뭐 어찌됐건 한국노총, 민주노총이 적당히 배분을 하고 있었다. 그러는 와중에 한국노총 건설노조 쪽에서요, 노조위원장이 노조 자리를 세습을 하려고 했었고, 조합비를 횡령을 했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한국노총에서 먼저 크게 터졌죠. 한국노총 건설노조가 <laughs> 그렇게 털리고 난 다음에 노조들이 건설 현장에서 업체들 삥 뜯는다는 얘기는 세상에 퍼졌습니다. 그리고 메인 이벤트, 민주노총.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조금씩 감지를 하기 시작했죠. 요번에 레미콘 끊어버린다. 우리 레미콘 이거 안전운임제 안 해주면 건설 현장에 레미콘 없다, 이런 식으로 나왔죠. 세상 사람들이 민주노총, 건설노조, 화물연대 이런 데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감을 잡은 거예요. 제가 한 3년 전부터 계속 이거 방치하면 큰일 난다. 쟤들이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에 자기들이 시멘트 끊어버리면 삼성전자도 없다, 뭐 이런 말도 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 했을 때 이제 믿기 힘든 현실이었을 텐데 결국 하나하나 진실로 나오고 있어요. 저는 윤석열 정부로 바뀌고 난 다음에 또 이 국힘 스윗하신 분들이 이런 거 얼렁뚱땅 넘어가는 거 아닐까. 대통령도 당선이 되고 난 다음에는 이런 거에 대해서 기존 정치인들처럼 타협하지 않을까 되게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나만 바보 되는 거 아니야? 야, 유재일, 이 음모론자 새끼야. 네가 말했던 거 세상에 안 나오네. 또는 야, 윤석열이라고 별 수 있어. 다 덮어버리고 가네. 이런 얘기가 나올까봐 불안불안했는데 윤석열 대통령 아쌀하네요. 그냥 다 털어버리죠. 민주노총이 그리고 한국노총 이때까지 말랑말랑한 정치인들만 구경하다가 노조가 드디어 임자 만난 거다. 저는 말이죠, 여러분. 거의 소원 성취한 기분입니다. 이제 딱 하나 남았어요. 불법 도박이요. 대한민국 청소년들 그리고 성인들에게도 퍼져 있는 온라인 불법 토토 and 도박. 이것만 세상 위에 시끄럽게 나오면 그럼 제가 음모론자라고 욕듣던 그 모든 게 다 실체가 있던 걸로 결론이 나겠네요. 속 시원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런 일 중계방송하겠습니다.